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어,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이제 동부에서 서부로 엘에이로 어, 시작, 어, 로드트립 시작했어요. 어, 그리고 오늘 첫 번째 들린 곳이 이제 어, 조지아주 지나서 미시시피주에 있는 어, 이 마을에 좀 내가 일단은 가는 길에 따라서 가는 길에 얼마큼 달리고 그 달리는 길에 많이 벗어나지 않게 지금 코스를 잡고 있어요. 왜냐하면 혼자 움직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지그재그로 움직여도 힘들 것 같고 운전을 너무 많이 해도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기본 그 라인을 그 코스를 잡아놓고 그 라인 주변에 있는 국립공원이라던가 아니면 무슨 그 유명한 파크이라던가 어, 명승지라던가 이런 걸 찾아서 지금 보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. 하루에 두세 군데씩 볼 수 있는 여유는 안 될 것 같아서 하루에 한 군데씩 지금 잡고 움직이고 있거든요. 오늘은 미시시피주의 엘비스 프레슬리 그 생가에 생가가 있는 파크에 가, 가려고 계획을 세워서 아침에 좀 일찍 서둘렀어요. 그리고서는 어, 여기 열두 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생가 한 바퀴 돌고 나니까 너무 조그만 파크이라서 볼 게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갖고 조그만 파크에, 근데 아담하고 예쁘고 그 다음에 참 들리길 잘했다는 생각은 들지만 어쨌든 그곳, 그곳에서 시간을 많이 보낼 여유가 아니 보낼 만큼 공간이 되질 않아서 어, 간단하게 보고 이 근처 어디 갈 데 없나 하고 봤더니 바로 옆에 또 베테랑스 파크이 있는데 일단 여기도 그냥 사람들 놀러 오는 파크이에요. 그냥 파크이고 어, 어디 뭐 이렇게 구경할 만한 그런 건 아니고 일단 밖에 나가기가 <laughs> 너무 더워요. 날씨가 좀 시원하면 호숫가도 있고 물가도 있어서 가서 뭐 또 해 먹으면서 실방도 좀 하고 그럴, 그러고 싶은데 이 동네 자체가 너무 더워서 일단은 그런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어, 그래서 오늘은 일찍 숙소에 들어가서 쉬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뉴욕 출발할 때 모자를 샀어요. 어, 로드트립 할 때마다 작년에도 이제 그 세, 세도나에서 시작해가지고 한 바퀴 돌면서 어, 배지를 붙여보니까 너무 재미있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도 뉴욕에서 모자를 사서 이제 공연을, 공연을 본 거, 그 다음에 들른 곳, 일단은 배지 파는 데만 있으면 다 사서 모으고, 아, 방금 전에 엘비스 프레슬리 배지도 여기 있네요. 어, 다 모아가지고 이제 서부 끝날 때까지 한번 모자에 붙여보려고요. 붙이기는 저는 이제 처음에 올 때는 친구가 이미 도착해 있었기 때문에 운전만 하고 와서 들른 곳이 없기 때문에 일단 뉴욕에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고 뉴욕 모자 사고 지금 이제 가는 때는 한 군데씩 들러서 갈 거니까 배지를 하나씩 사서 붙여보려고요. 이것도 참 의미가 나중에 이렇게 모자 그 걸어놓으면 되게 재밌어요. 좋아요. 작년에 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도 친구한, 친구랑 함께 어, 친구는 자석을 사고 나는 이제 배지를 사고 모자하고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거의 뭐 이제 가는 길만 남았으니까 일단 로드 트립은 삼분의 이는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. 그리고 삼분의 일도 나머지는 사실은 지금 일정 잡은 게 한 칠 일 돼요. 그리고 구경은 한 육 일 이렇게 해서 이십육 일 날 지금 도착 예정이고요. 어, 혼자 운전해서 사실 가니까 좀 심심하긴 하는데 무리해서 운전 안 하려고 하루에 마일리지도 최대한 작게 서울에서 부산거리 정도 그렇게만 잡고 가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중간에 하루쯤 좀 많이 운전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운전을 해서 서울에서 부산거리를 왕복을 하고 <laughs> 다녔는데 이제는 서울에서 부산거리 정도만, 예, 편도로, 예, 운전을 해서 갈 거예요. 가는 동안 중간중간 실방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진짜 이제 혼자 있으니까 어, 또 이렇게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한 번씩 올릴게요. 차에 짐이 많죠? 그래도 친구 집 내리고 사람 두 사람 보내서 짐이 별로 없는 거예요. 아무튼 또 뵐게요. 안녕.